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고혈압 환자 세 명 중 한 명이 자신의 목숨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신호를 놓치고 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어제 저에게 온 응급 연락 한 통이 이를 증명했어요.
박사님, 저희 아버님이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삼 개월 전 제게 상담을 받으러 오셨던 육십구 세 김철미님의 따님이었습니다. 아버님은 고혈압 약을 십오 년째 드시고 계셨고 혈압도 백사십에 구십으로 안정적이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제가 그때 알려드린 그 신호를 놓치셨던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혈압약만 믿고 안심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정말 후회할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신호 하나가 여러분의 생명을 좌우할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육십 대 이후에도 여러분의 활기찬 삶을 돕는 한도현 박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세요. 여러분, 고혈압이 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지 아시나요? 바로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우리 몸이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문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이 신호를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오해한다는 거죠. 대한고혈압학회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보면 고혈압 환자 중 오십이 퍼센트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발생 한 달 전에 특정 신호를 경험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 중 단 팔 퍼센트만이 이를 위험 신호로 인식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그 신호가 뭘까요? 지금부터 고혈압 환자 절반이 놓치는 치명적인 신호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는 아침 기상 시 목덜미 뻣뻣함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덜미가 뻣뻣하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죠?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목덜미 뻣뻣함은 뇌압 상승의 초기 신호예요. 고혈압으로 인해 뇌혈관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 증상을 호소한 고혈압 환자의 칠십삼 퍼센트가 육 개월 이내에 뇌혈관 질환을 경험했어요. 이 위는 평소보다 자주 발생하는 어지럼증입니다. 어? 갑자기 어지럽네? 이런 경험 있으시죠? 특히 앉았다 일어날 때나 고개를 돌릴 때 말이에요. 이건 혈압 변동성이 커졌다는 신호입니다. 혈압이 수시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불안정해지는 거예요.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에서 연구한 결과 이런 어지럼증을 경험한 고혈압 환자의 뇌졸중 위험이 무려 삼 점 이 배나 높았습니다. 일 위는 잠들기 전 가슴 두근거림과 답답함입니다.
혹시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답답한 경험 있으신가요? 흥미진진한 드라마 봐서 그런가? 하고 넘기셨다면 지금 당장 주의하세요. 이건 야간 고혈압의 전형적인 신호예요. 보통 사람은 잠들 때 혈압이 내려가는데 위험한 고혈압 환자는 오히려 올라갑니다. 이때 심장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두근거림과 답답함이 나타나는 거죠. 부산에 사시는 칠십육 세 이영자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영자님은 삼 개월간 매일 밤 이런 증상을 경험하셨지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어요. 그러다 어느 날 새벽 급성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회복하셨지만 의료진은 말했어요.
조금만 늦었어도 위험했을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의료진조차 말하지 않는 숨겨진 위험 요소가 있어요. 바로 혈압의 일중 변동입니다. 같은 혈압 수치라도 언제 재느냐에 따라 위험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 아침 여섯 시에 재면 백삼십에 팔십이었는데 저녁 열 시에 재면 백육십에 백이 나온다. 이분은 매우 위험한 상태예요. 하지만 대부분 병원에서는 한 번만 재고 정상이네요 라고 말하죠. 일본 도호쿠 대학에서 이만 칠천 명을 십 년간 추적한 결과 혈압 변동성이 큰 사람의 뇌졸중 위험이 무려 여섯 배나 높았어요. 여기서 보너스! 혈압 측정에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오전 여섯 시에서 열 시는 하루 중 가장 위험한 시간, 오후 두 시에서 네 시는 가장 안정적, 저녁 여섯 시에서 여덟 시는 두 번째 위험 시간, 밤 열두 시부터 세 시는 가장 낮아야 정상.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하루 세 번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세요. 이 세 번의 혈압 차이가 이십 이상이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한 끝에 찾아낸 골든 타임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침 루틴 바꾸기입니다. 일어나자마자 혈압약 먹고 물 한 잔 마시는 분들 많죠? 이거 위험해요. 올바른 순서는 일어나서 화장실, 물 한 잔, 오 분 앉아있기, 혈압약, 가벼운 스트레칭 순입니다. 두 번째는 위험한 시간대 피하기예요. 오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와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가 가장 위험해요. 이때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계단 오르기, 무거운 것 들기는 금물이에요. 세 번째는 마법의 호흡법입니다.
긴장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사, 칠, 팔 호흡법을 쓰세요. 사 초간 숨 들이마시고 칠 초간 참고 팔 초간 천천히 내뱉기. 이걸 세 번만 해도 혈압이 십에서 십오 내려가요. 네 번째는 숨겨진 혈압 상승 음식들입니다. 시리얼 한 그릇에 나트륨 사백 밀리그램과 당분 십이 그램, 냉동 만두는 다섯 개, 나트륨이 무려 천이백 밀리그램, 마요네즈는 한 숟가락에 나트륨 오백 밀리그램, 에너지 드링크는 카페인과 나트륨이 혈압 급상승을 유발합니다. 만약 갑자기 혈압이 백팔십에 백십 이상 올라갔다면 당황하지 마세요. 응급대처 사 단계가 있습니다. 일 단계는 즉시 앉거나 누워주세요. 절대 서 있으면 안 돼요. 이 단계는 목 뒤쪽과 손목에 차가운 수건을 올려주세요. 자율신경계를 진정시킵니다. 삼 단계는 사, 칠, 팔 호흡법을 다섯 번 반복해 주세요. 마지막 사 단계는 십오 분 후 다시 혈압 측정해 보시고 여전히 높다면 즉시 일일구에 전화하세요. 두 번째 보너스. 혈압별 대처법이에요. 혈압이 백육십에 백 플러스 어지럼증을 동반한다면 안정 후 삼십 분 뒤 재측정해 주시고 백팔십에 백십 플러스 가슴 답답함이 있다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동해 주세요. 이백에 백이십 이상 플러스 두통이 함께 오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혈압에 도움이 되는 음식과 운동법을 알아볼게요. 혈압을 진정시키는 다운 슈퍼푸드 탑쓰리가 있어요. 삼 위는 사과입니다. 케르세틴 성분이 혈관 염증을 없애줘요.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서 사과를 매일 하나씩 드신 분들의 심장마비 위험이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어요. 이 위는 블루베리입니다. 안토시아닌이 혈관벽을 강화해요. 하루 한 컵씩 드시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일 위는 샐러리입니다. 서양에서는 천연 혈압약이라고 불러요. 프탈라이드 성분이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춰줘요. 하루 두세 줄기면 충분합니다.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다면 절대 피해야 할 위험 음식들도 있겠죠? 라면은 한 봉지에 하루 나트륨 권장량의 팔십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김치찌개는 국물 한 그릇이 나트륨 폭탄입니다. 토마토 주스는 건강해 보이지만 나트륨 덩어리라는 사실. 이제 혈압의 최고인 안전한 운동 탑쓰리를 알아볼게요. 빠른 걷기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 걸어주세요. 계단 오르기는 천천히 한 층마다 십 초씩 휴식하면서 오르시면 됩니다.
물속 걷기는 관절 부담 없이 혈액순환 개선에 좋아요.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운동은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 안 좋아요. 숨을 참고 하는 운동도 좋지 않습니다. 갑자기 강도 높은 운동도 피하세요. 사우나 후 바로 찬물 샤워는 금물. 인천에 사시는 칠십일 세 박준호님은 고혈압 약을 십 년째 드시면서도 계속 어지럼증을 호소하셨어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신호들을 체크하고 생활 패턴을 바꾸신 결과 삼 개월 만에 야간 혈압이 백구십에 백이십에서 백사십에 팔십오로 안정되었고 어지럼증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서도 혈압의 일중 변동성을 관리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졸중 위험이 육십팔 퍼센트 감소했어요. 단순히 약만 먹는 게 아니라 생활 패턴을 바꾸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죠. 오늘 당장 할 일이 생겼죠? 첫 번째는 혈압 노트를 만들어 주시고, 두 번째는 베개 옆에 차가운 물수건 준비하기, 세 번째는 사, 칠, 팔 호흡법 연습하기입니다. 이번 주 내에 실천할 일은 아침 루틴을 바꾸시고 숨은 나트륨 음식들 체크하셔서 식단 잘 조절하시고 안전한 운동을 시작해 주세요. 기억하세요. 고혈압은 관리하는 병이지 두려워하는 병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 정말 대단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건강한 삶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혈압 관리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매일매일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나갈 거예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웃으며 건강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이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건강한 백 세까지 우리 모두 함께 걸어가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